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짐이었더라. 아멘. 웃시야 왕은 16살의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 52년을 나라를 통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딱 한 가지로 그를 칭찬합니다. 여호와를 찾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는 크신 은혜와 복을 허락하십니다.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에 대해 성경은 기이한 도우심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이한 도우심, 즉 인간의 상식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는 그 한계를 넘어 역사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도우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시면 이방 족속과 싸움에서도 승리로 인도해 주시고 성읍들을 건축하도록 하셨으며 이방 국가는 오히려 웃시야 왕을 찾아와 조공을 바치는 역사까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가 이끄는 군대 역시 매우 크고 강함을 자랑합니다. 말씀이 기록된 당시로 돌아갈 수 없는 우리들은 이러한 은혜들이 얼마나 컸는지에 대해서는 짐작할 수 없지만 기이한 도우심이라는 말씀 한마디를 통해 얼마나 놀라운 은혜였는지에 대해 짐작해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여호와를 찾는 신앙인이었기 때문에 기이한 도우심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도 같은 기이한 도우심을 구하곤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기이한 도우심을 찾고 간구하는 것이 아닌 웃시야 왕처럼 하나님을 찾는 온전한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웃시야는 절대로 기이한 도우심의 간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여호와만을 찾았을 뿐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사람이 말로 표현하지도 못하고 생각하지도 상상하지도 못할 방법으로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찾을 때 반드시 찾아내는 은혜가 있습니다. 찾는 자가 찾아낼 것입니다. 찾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는 자는 결코 찾아낼 수 없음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기이한 도우심이라는 어떤 기적과도 같은 이적을 바라보고자 하는 것이 아닌 웃시야와 같이 하나님을 찾음으로 기이한 도우심의 축복까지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